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4장 50절로 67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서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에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만남의 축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크고 작은 만남을 통해서 그분의 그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의 만남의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때로는 우리가 만남의 주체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의 만남을 위한 다리로 쓰임받기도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의 거룩하고 위대한 역사를 위해서 만남의 다리로 쓰임을 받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신실한 아브라함의 종은 아브라함에게 명령을 받고 그 사명을 가지고 먼 길을 왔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했고 리브가를 만나고 그의 가족들을 보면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모든 과정을 리브가의 가족들에게 고했습니다. 그랬더니 리브가의 가족들이 결혼을 승낙해 주었습니다. 50절과 51절의 말씀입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멘. 여기서 굉장히 흥미로운 것은 평소에 세속적이고 욕심 많은 것으로 알려진 라반이 굉장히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다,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라고 하면서 굉장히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 라반에게는 숨겨진 동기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죠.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종이 주었던 그 보물을 보면서 마음이 완전히 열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마음속에는 그 보물에 마음이 너무나 가 있기 때문에 아버지 브두엘보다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동생의 결혼에 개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반면에 아브라함의 종은 어떻습니까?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께 엎드려 절하고 예배하며 또 자신의 주인인 아브라함이 준 그 모든 보물을 정말 정직하고 신실하게 사용하고 있는 충직한 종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52절과 53절을 함께 볼까요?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종은 당시의 결혼 관습에 따라서 결혼 지참금을 신부의 가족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리브가에게 주고 가족들에게는 엄청난 선물, 그 보물을 주었죠. 그런데 이런 보물들은요, 당시에 왕가에서나 주고받을 법한 엄청난 선물과 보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결혼이 얼마나 무게감이 있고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종은 정말 이렇게 너무나 큰 사명을 짊어지고 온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의 마음이 어떻을까요? 마치 큰 산을 하나 넘은 것처럼 굉장한 피로감도 있었고 안도감과 기쁨이 있었을 것입니다. 야, 정말 해냈구나 하는 그 기쁨 때문에 그날 밤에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숙면을 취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아브라함의 종이 다음날 늦잠을 자지 않고 아침 일찍 일어나 즉시 돌아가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 같으면 수련회 끝났으니까, 큰 프로젝트 끝났으니까 늦잠 자고 며칠 동안 좀 쉬다 갔으면 좋겠는데, 아브라함의 종은 즉시로 돌아가고자 하는 충성된 모습을, 사명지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4절 볼까요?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아멘. 아브라함의 종은 자신의 육체가 쉼을 얻는 것보다 주인이 맡겨주신 이 사명을 완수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너무나 간절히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 그의 아들 이삭을 위해서 바로 즉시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전날의 분위기와는 달리 리브가의 오빠와 엄마가 그 길을 딱 막았습니다. 돌아가려고 하는 아브라함의 종과 그 길을 막아서려고 하는 리브가의 가족들의 줄다리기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55절과 56절의 말씀 보니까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며칠 또는 열흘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리브가의 가족들의 이 행동을 보면 충분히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이제 딸이 이 길을 떠나면 다시 보지 못할 길을 가는 것입니다. 어쩌면 살아서는 다시 볼 수가 없을 수도 있고 또 그 소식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머물게 하고 며칠 혹은 열흘을 머물게 하는 것은 어쩌면 인간적인 당연한 반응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또 다른 숨은 동기가 엿보이고 있습니다. 전날에 받은 이 보물을 보면서 아마 밤사이에 욕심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엇인가 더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아버지는 배제된 채 욕심 많은 오라버니와 어머니가 머물게 하면서 무엇인가를 더 얻고자 하는 그런 인간적인 모습도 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이처럼 우리의 인간적인 정과 인간적인 욕심 때문에 우리의 길이 막히는 장벽을 경험하는 그런 순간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막힌 담을 헐어버리는 담대한 용기 있는 선택과 거룩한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57절과 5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아멘. 리브가의 용기 있는 선택과 거룩한 결단이 이 막힌 담을 그 길을 뚫어버리는 그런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을 봅니다. 사실 이 행동은 평소에 굉장히 적극적인 여성으로 보여졌던 리브가의 행동이긴 하지만 굉장히 파격적인 것입니다. 가족들을 떠나서 먼 길을 가고 한 번도 얼굴을 보지 못했던 신랑을 향해 즉시 떠나겠다는 결단은 쉬운 일이 아닌 것이죠. 아마도 리브가는 너무나 신실한 아브라함의 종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했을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의 확신에 찬 모습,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모습, 믿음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따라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성령님께서 리브가의 마음속에 마음의 확신을 주신 것 같습니다. 따라가라. 그 길이 거룩한 길이다. 그 길로 가야 된다라는 그 마음을 성령님께서 리브가에게 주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인생을 걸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선택이 있습니다. 결혼, 직장을 구하는 일, 그리고 또 교회를 선택하는 일, 여러 가지 기타 등등의 아주 중요한 우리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선택의 기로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모든 인간적인 정과 인간적인 욕심을 다 내려놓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확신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인간적인 정도 내려놓고 인간적인 욕심도 다 내려놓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과감하게 선택하고 때로는 과감하게 포기하고 거룩한 결단을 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 앞길에 복에 복을 더하시고 우리의 길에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59절로 61절의 말씀을 볼까요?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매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아멘.
이처럼 리브가는 가족들의 축복을 받고 떠났습니다. 놀라운 축복이죠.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 것이라는 영적인 축복과 내가 원수의 성문을 취할 것이라는 그 승리가 보장된 삶이라는 예언적인 축복을 받습니다. 비록 세속적인 믿음의 가족들일지라도 성령님께서 그들의 입술을 통해 리브가를 축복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브가가 가족들의 축복을 받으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그래, 이 길이 맞구나. 마음에 확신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내 길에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고 그리고 원수의 성물을 얻는 승리와 축복을 얻게 되겠구나 라는 그 마음의 기쁨과 확신을 얻게 되는 거죠. 저는 이 모습 속에서, 이 리브가의 모습 속에서 아브라함의 그림자를 보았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간 것처럼 오늘 리브가가 그렇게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비전과 사명의 땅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이 선택과 결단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선택하고 결단할 때 하나님은 리브가와 함께 하시고 리브가를 인도하시고 그가 약속하신 비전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혹시 오늘 우리 가운데 중요한 인생의 선택을 앞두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무엇인가 결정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아브라함과 리브가처럼 용기 있는 선택, 거룩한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순종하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 길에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제 62절부터는 성경의 포커스가 전환되어서 이 리브가를 기다리고 있는 예비신랑 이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삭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마 이삭은 어머니 사라가 죽은 뒤에 굉장한 외로움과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쓸쓸함을 느끼고 있었을 거예요. 이미 혼기가 꽉 차버린 이삭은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빨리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절제하고 인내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이삭은 자신의 결혼에 담긴 영적인 의미를 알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는 차원이 아닌 것을 이삭은 분명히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 왜 가나안 족속의 여인과 세속적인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하는 그 의미를 이삭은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모리아산의 그 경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했던 이삭은 자신이 아브라함 다음을 이어서 천만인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는 그 영적인 축복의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위해서 이삭은 인내하고 절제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62절로 63절 볼까요? 그때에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아멘. 여기서 묵상하다라는 이 말은 배회하다 혹은 기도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이삭이 빈들을 막 배회하는 것처럼 걸어다니면서 산책 기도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걸어다니면서 이삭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묵상하면서 기도했을 거예요. 여러분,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약속하셨던 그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축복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붙잡으며 산책하며 기도했을 것입니다. 또한 이삭도 인간이니까 그 인간적인 그 외로움과 씁쓸함과 또 두려움과 이게 모든 인간적인 그런 마음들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너무나 외롭습니다. 하나님, 저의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제 인간적인 욕심과 정욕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저도 총각 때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빨리 결혼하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했던 생각이 났어요. 아마 이삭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멀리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낙타를 타고 오던 리브가가 막 배회하고 있는 한 청년의 모습을 보면서 낙타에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너울로 자신의 얼굴을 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너울이 뭐냐면 오늘날로 따지면 면사포와 같은 것이죠. 순결한 신부의 상징인 너울로 자신의 얼굴을 가리면서 신랑 이삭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64절로 65절의 말씀을 볼까요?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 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아멘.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았던 아브라함의 종은 이 리브가의 행동을 그의 주인의 아들 이삭에게 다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인도하셔서 리브가를 만나고 리브가의 가족들이 어떤 반응을 했으며 리브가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거룩한 선택을 하고 여기에 왔는지, 그리고 겸손하게 낙타에서 내려 베일로 자기 얼굴을 가리는 그 모습을 이삭에게 다 낱낱이 보고한 것 같아요. 이 이야기를 들었던 예비신랑 이삭이 마음에 흡족한 그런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리브가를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사랑하고 또 사랑했고 어머니 사라를 보냈던 그 슬픔과 외로움을 넉넉히 위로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66절로 67절의 말씀이죠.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삭과 리브가의 그 만남, 이 결혼의 의미는 아주 영적인 의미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리브가는 사라의 장막, 그러니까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는 그 사명을 세대계승 받은 것입니다. 이삭이 사라의 장막으로 리브가를 인도했다는 것은 이제 이삭과 리브가가 아브라함과 사라의 사명을 세대계승해서 천만인의 아버지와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만남과 결혼에는 커다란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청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결혼과 만남에는 아주 커다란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결혼하면 행복할 것 같고 사랑이 넘칠 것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결혼은 사랑하고 행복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거룩한 사명을 위해서 두 사람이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결혼, 그리스도인의 만남은 한 개인과 개인이 만나는 것이 아니라 개인과 개인, 그리고 가문과 가문이 만나고 또 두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연합하여 거룩한 사명을 이루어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결혼이고 그리스도인의 모든 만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삭과 리브가처럼 우리의 만남을 소중하게 여겨야 할 것입니다. 이 거룩한 만남을 위해서 인내하고 절제하며 겸손하고 순결한 모습으로 이 만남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아브라함의 종처럼 충성되고 신실한 만남의 다리가 되어서 누군가와 누군가의 만남을 연결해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삭과 리브가가 하나 되어서 사라의 장막으로 들어가 사명을 이어받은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연합하여 거룩한 장막인 교회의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 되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룩한 장막, 이 교회를 세워가는 거룩한 사명의 세대 계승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한 만남의 축복을 주십니다. 우리 한 개인 한 개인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만남의 축복과 영적인 의미를 분명히 알고 나아갈 때 오늘 우리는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서로 사랑하고 사랑받으며 위로하고 위로받으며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주셨던 그 사명을 세대 계승하는 축복의 세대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만남 가운데 거룩한 선택과 거룩한 결단이 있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만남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위대한 사명을 이끌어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인간적인 정과 인간적인 욕심으로 만남을 선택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거룩한 사명을 위해서 만남의 축복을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